안녕하세요. 이경디자인입니다. 오늘은 금천구 시흥동에 나와 있고요. 오십칠 평형 힐스테이트에 나와 있어요. 여기는 방 다섯 개와 화장실 두 개가 구조가 되어 있는 집인데 주방이 너무 안 이뻐서 제 뒤편으로 주방이 보이실 거예요. 레이아웃을 전체적으로 살기 좋게 만든 집입니다. 어떻게 바뀌었는지 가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전실입니다. 평형 대비 전실도 아주 넓어서 시원한 개방감이 드는 그런 현관입니다. 벤치를 저희가 만들어 드렸고, 보시면 여기다 오브제도 또 올려놓을 수 있는 공간에 이렇게 한 덩어리로 해서 이렇게 만들어 드렸어요. 그래서 보이시면 이런 공간, 날개벽이 철거가 안 되는 벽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공간에도 짜투리 공간에도 이렇게 만들어 드렸는데, 여기에 선반을 달아서 조명을 넣고 약간 질감이 있는 타일을 해서 전체적으로 내추럴한 느낌을 줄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이렇게 꾸며드렸거든요. 전체 소등할 수 있는 등은 이쪽에 달아드리고, 여기는 간접등 부분을 스위치를 껐다 켰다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달아드렸어요. 벤치 밑에, 그 다음에 사이드에 이렇게 이쪽에도 질감 있는 타일을 통일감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했고요. 전체적으로 현관에서부터 안쪽까지 저희가 발레물랑 영림의 필름으로 시공을 했는데 전체적으로 이 공간이 너무 깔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전면부를 피스창으로 현관부에 두니까 좀 더 더 개방감 있는 전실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안으로 들어가서 좀 더 많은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중문은 이노엔지의 자동 중문으로 했어요. 제가 들어왔을 때 자동으로 열리는 이런 중문입니다. 이노엔지의 터치시 컨트롤러는 저희가 중문이 들어오는 입구에서 오른쪽으로 열리거든요. 그래서 이쪽에 시공을 하게 되었고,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여기는 히든 도어와 필름으로 시공을 했던 벽이기 때문에 공용부는 융으로 시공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좀 아쉬운 거는 우리 화장실 도어의 높이와 방문의 도어 높이가 좀 다를 거예요. 근데 이 부분은 좀 어쩔 수 없는 게 저희가 배관이 앞부분에 있다 보니까 천정을 올릴 수가 없어서 화장실 높이는 낮을 수밖에 없었어요. 그렇다고 저희가 보통은 도어의 높낮이를 똑같이 맞추는데 화장실 도어가 너무 낮게 돼 있어서 방문을 낮출 수가 없어서 히든 도어로 단점을 보완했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공용부 화장실 들어가기 전에 <laughs> 이 포인트 되는 부분, 시선이라는 거는요, 이런 단점은 한쪽에 포인트로 한 부분에 시선을 두기 때문에 이 단점이 좀 덜 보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거울을 두고 양옆에 우리 현관에 봤던 질감 있는 타일을 사이드로 두면서 조명을 넣었더니 이 화장실 도어의 낮음이 그리 눈에 띄지 않습니다. 단점을 포인트 벽으로 보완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화장실로 들어가시겠습니다.
여기가 공용부 화장실인데 화장실이 정말 예뻤으면 좋겠다라고 말씀하셔서 타일 고르실 때부터 저희랑 매장에 가서 직접 고르셨는데 굉장히 세심하게 고르셨어요. 근데 아이들이 둘 있다 보니까 세면대가 두 개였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하셔서 저희가 보이시는 이 공간에 매립형 수전을 달아드리고 타일형 세면대로 해서 수전을 두 개로 나눠 드렸습니다. 그리고 샤워를 이쪽에 했고요. 여기 좀 이 길이는 짧지만 폭은 조금 넓어서 우리가 조적벽을 변기가 안 보이게 우리가 입구 쪽에 있는 벽 라인과 좀 맞춰서 조적벽을 이렇게 만들어 드렸더니 유리도어를 달지 않아도 되는 그런 공간이 됐습니다. 제가 이 샤워하는 공간에 이렇게 안으로 깊숙 들어가면 물이 바깥으로 튀는 부분이 좀 적을 것 같아요. 그래서 보시면 저희가 벽을 파서 여기에다가 저희가 샴푸를 올려놓을 수 있는 공간도 만들어 드리고 상부장을 선 하나 없는 플랫장으로 했어요. 우리 고객님들이 제일 여기 슬라이딩 장인 고장인이 많기 때문에 이런 플랫장을 요구를 하시는데 이런 플랫장은 중간에 선이 없어서 많이들 선호하시는 게 이 플랫장입니다. 하부는 좀 답답하니까 여기 또 샤워도 해야 되니까 하, 저희가 하부장을 안 달고 상부장을 달아드리면서 젠다이를 쌓아서 여기에 뭐 비누라든지 올려놓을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만들어 드렸다는 부분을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타일이 정말 예쁘죠? 저희가 천이백에 육백 타일을 벽과 바닥을 구름을 나눈 타일을 이렇게 시공을 했더니 천정도 보시면 사이드에 우리가 간접을 좀 뒀더니 호텔실 화장실이 된 게 아닌가 싶습니다. 휴진지도 달아드리고 전체적으로 이 분위기는 고객님이 만족한 화장실이 아닌가 싶습니다. 다 다음 공간으로 가서 설명 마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복도 끝방이에요. 동성이다 보니까 두 아이가 잘 침실의 공간입니다. 침실의 공간에 실링팬을 달아드리고 전체적으로 확장을 여섯 군데나 했고 시스템 에어컨도 여섯 대를 달아드렸습니다. 방의 온도 조절기는 구글 네스트 삼 점 오 세대로 시공하게 되었습니다. 컬러가 스위치하고 어느 정도 맞아서 정말 이게 포인트가 아닐까 싶어요. 다음 방으로 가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아이들의 공부방입니다. 고객님이 따로 일룸에서 책상을 샀어요. 근데 보니까 너무 좋네요. 이 높낮이가 이렇게 누르면 올라가요. 제가 일룸을 홍보하는 건 아닌데 좋은 거는 같이 나누는 게 좋으니까 가구 설명을 이렇게 드릴게요. 이렇게 내리면 또 내려가고 아이의 연령대에 비해서 나이 키 사이즈에 맞춰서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는 책상인 것 같고요. 날개벽이 원래 철거가 안 돼서 이 날개벽 옆에는 저희가 또 이렇게 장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이 옆 공간은 커튼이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을 시공하게 되었고 이 방 또한도 실링팬을 달아드렸습니다. 여기가 복도를 좀 길어 보이게 하기 위해서 설계할 때부터 슬라이딩 도어를 이쪽에 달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원래는 지금 이쪽 위치에 비대칭 도어가 달려 있었어요. 안방문이. 그 부분을 안쪽으로 좀 밀어서 여기 공간을 조금 길어 보이는, 여기 지금 복도에 보니까 마그네틱이 복도의 끝에 저 거울까지도 실버로 해서 굉장히 고급짐을 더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안으로 들어가시면 여기 공간을 원래 나눠져 있던 공간이었거든요. 어떤 방인지 궁금하시죠? 들어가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슬라이딩 도어를 열면 미디어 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남편이 또 영화를 즐겨 보신대요. 그래서 여기를 침실로 할까, 이 안쪽 공간을 침실로 할까 고민을 많이 하셨거든요. 근데 이 공간은 확장을 했는데 날개벽이 철거가 되어 있는 그런 룸이었기 때문에 여기가 좀 개방감이 있고 공간으로 봤을 때 우리 공용부하고 연결성이라는 부분이 있어서 여기를 미디어 룸으로 저희가 설계하면서 변경이 됐습니다. 아직 티비가 설치가 안 됐는데 남편이 체어를 또 아주 멋진 걸 사셨어요. 이 one chair, 우리 까시나 제품이에요. 근데 이 체어가 아주 고가이더라고요. 그래서 인테리어를 하면 요 체어를 꼭 사고 싶어 하셔가지고 이 체어에 맞는 저희가 테이블 하나 짜드렸어요. 그래서 아일랜드가 슬쩍슬쩍 보이셨잖아요. 우리가 금속을 다리를 따로 주문하고 여기에 이렇게 테이블 만들었는데 굉장히 일체감이 있고 원래 왜 이렇게 세트인 거냐, 저희가 이렇게 제작을 별도로 이렇게 해드렸습니다. 그러면 침실은 어디일까요? 여기에 원래도 양개 도어가 있었었어요. 슬라이딩으로. 그 부분은 고객님이 영화를 보실 때 와이프는 잠을 자야 되니까 빛 때문에 유리문을 떼고 우리가 이렇게 슬라이딩으로, 일반 슬라이딩으로 이렇게 달아드렸어요. 안으로 들어가시면 아, 정말 여기 너무 넓어서 목소리가 <laughs> 울려요. 여기가 침실입니다. 우리 남자 고객님과 여자 고객님이 답답한 게 싫으시대요. 탁 치웠으면 좋겠다. 보시면 양쪽에 창이 있어요. 그 있다 보니까 좀 더 개방감이 있고 문을 여니까 개방감이 훨씬 있는 것 같습니다. 아쉬운 거는 이 날개벽들이 철거가 안 돼서 그게 조금 아쉽긴 하나, 침대가 놓여질 공간에는 고객님이 따로 유에스엠에서 침대 테이블을 사셨어요. 그래서 저희는 그거에 맞게 융 스위치와 콘센트를 이렇게 달아드렸어요. 그래서 따로따로 스위치는 뭐 펜던트로 다는 경우가 있는데 늘어지는 게 또 싫다고 하셔가지고 포인트로만 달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어 드렸고, 여기에는 시스템이 될 수 있는 융이 있거든요. 그런 거를 저희가 달아드렸고, 조명은 이쪽에도 사이드 간접을 뒀어요. 사실은 이 기둥을 못 털잖아요. 그래서 고객님이 또 하부장을 본인이 쓰던 걸 가져올 수 있어서 조금 심심한 것 같고 간접이 없는 것 같아서 이쪽에 간접을 드려서 침실을 좀 아늑하게 만들어 드렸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침대 하나만 딱 들어오면 굉장히 넓은 공간이 되지 않을까요? 잠이 사르르 <laughs> 정말 잘 들 것 같아요. 개방감 때문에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아쉬운 건 커튼이 안 들어와서 그게 조금 아쉽습니다. 안방의 드레스룸으로 가시겠습니다. 여기가 드레스룸인데 조금 컬러감을 좀 줬어요. 따뜻한 우드톤으로 해서 고객님이 좋은 가방, 그 다음에 본인의 액세서리 이런 거를 이쪽에 두시겠다 그래서 저희 컬러감을 조금 달리했습니다.
여기는 어, 유리장을 넣어서 가방을 두실 건데 보시면 콘센트를 넣어드렸어요. 장 안에 콘센트 좀 이해 안 가시죠? 근데 시계를 어, 충전하기 위한 그런 공간으로 설명드리고, 여기는 이제 넥타이 같은 거 올 수 있게끔 유리장 안에 저희가 이렇게 따로 서랍을 이 단으로 넣어드렸습니다. 여기 화장대인데 우리 참 이 세라믹이 어, 저는 흑백의 표범이 앉아 있는 것 같아요. 너무 이 세라믹이 같이 저도 같이 가서 고객님하고 골랐는데 이 세라믹이 품절이 된 거예요. 너무 예쁘다 보니까 다행히 우리가 시공에 맞춰서 들어와 줘서 너무 다행이었습니다. 이제 세라믹이 어떠세요? 옛날에 수묵화에서 그렸던 그 호랑이의 겉모습이 아닐까. 그래서 굉장히 세련된 세라믹인 것 같습니다. 여기에는 화장대는 저희가 벽등도 달아드렸지만 거울을 사이드에 조명을 좀 하면서 여기에도 콘센트를 달아드렸지만 우리 마사지기도 있잖아요. 마사지기 요즘 충전하는 것들이 많습니다. 여기다 올려놓고 체어를 넣으면서 여기서 이렇게 할 수 있게끔 거울도 아주 큼지막하게 달아드렸는데 전체적으로 다 영림 가구가 들어왔거든요. 이 붙박이장, 유리장, 주방 가구, 영림 가구인데 영림 가구에서 바인더가 새로 나왔다라는 걸 설명드릴게요. 그래서 여기에 다이슨 같은 거를 콘센트도 삼 구짜리로 달아드리고 여기다가 보관할 수 있는 것들을 이렇게 만들어 드렸다. 이게 바인더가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잘했다 영림이. 이런 거를 좀 많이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회장님 부탁드릴게요. 이런 거 많이 만들어 주세요. 그래서 여기가 화장대고 서랍을 따로 만들어 드리고 저희가 여기 또 측면에도 장을 만들어 드렸다는 거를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가 드레스룸이었고요. 안방 화장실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방 욕실 들어가 있는 이 공간에 이 폭이 좀 넓었어요. 근데 이제 침실에서 봤을 때 여기가 너무 뻔히 훤하게 보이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을 감추기 위해서 이 벽을 조금 만들어서 여기는 어, 서랍을 삼 단 서랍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화장대 높이에 맞추진 않았어요. 이유는 우리 고객님이 또 강조한 것도 수납이었거든요. 여기가 제가 욕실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욕실 옆에는 뭐가 많이 필요할까요? 정말 손쉽게 갈아입을 속옷, 그리고 수건, 타올을 욕실에 놓지 마시고 여기다 두세요. 그러면 눅눅한 수건이 아니라 정말 뽀송뽀송한 수건을 욕실에서 샤워하고 나와서 할 수 있고, 근데 목욕 가운 같은 거, 홈드레스를 입던 옷을 보통은 침대에다 이렇게 올려놓고 출근을 하신다든지 하잖아요. 그래서 집에서 입던 옷을 걸 수 있는 공간을 우리가 이렇게 꾸며드렸습니다. 이렇게 세심하게 이경 디자인은 설계를 합니다.
자, 그럼 안방 화장실 작품입니다. 보러 가실까요? 자, 안방 욕실 들어간 데는 저희가 슬라이딩 도어로 만들어 드렸어요. 이유는 사실은 이 슬라이딩 도어는 굉장히 밀폐성은 떨어집니다. 근데 이 공간이 여달질을 할 경우에 어딘가가 부닥치는 경우가 생겨서 문이 위치가 조금 애매해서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하게 되었습니다. 이 공간은 좀 좁아요. 근데 화장실에 뭐 짐을 놓을 건도 아니고 우리가 변기 있는 그쪽은 정말 시크릿하게 안에 들어가서 집중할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 변기는 원래 이 안쪽에 있었거든요. 근데 이런 벽들이 없었어요. 그래서 와이프가 양치할 동안 남편이 또 급하게 볼일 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는 조적벽으로 해서 시크릿한 공간으로 만들어 드리고, 여기는 원래 욕조가 있던 공간이었는데 보이시는 이 공간에 참 여기도 간접 조명이 많이 들어갔다는 거. 여기에 큰 거울을 달아드리고 하부는 수납을 짜드렸지만 이 공간은 조금 아쉬워요. 입구가 너무 좁다 보니까 이 부분은 이렇게 뭐 올려놓을 수 있는 공간 만들어 드리고 수건 걸이를 이쪽에 달을 수 있게끔 해드렸어요. 그래서 세면대는 매립수전으로 해서 이렇게 만들어 드렸다. 근데 이 단점이 전혀 눈에 보이지 않고 이상하지 않다. 맨 처음에는 고민하셨거든요. 이게 이상하지 않을까요? 라고 하기에는 요만하게 세면대를 만들 수는 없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꺾일 수밖에 없는 공간인데 그 나름대로 괜찮습니다. 여기서부터 세면대가 시작됐으면 이 공간이 또 남잖아요. 그 부분이 디자인적으로도 안 예뻐서 이렇게 시공하게 되었고, 욕조 위에는 저희가 젠데이드 쌓아들여서 삼 퍼센트 올려놓을 수 있는 공간을 만들고 포인트 타일을 가로줄로 이렇게 달아드렸어요. 그래서 이쪽에 간접을 드렸더니 저희 질감이 있는 타일이 굉장히 돋보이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그 질감 있는 타일을 여기가 전면부가 포인트거든요. 그래서 남는 사람이 또 여기도 같은 포인트라서 이렇게 만들어 드리고, 질감 있는 세로줄 타일을 저기는 가로로 포인트로 시공하고 여기는 세로로 포인트를 해서 금속 선반하고 어울리게 간접 조명을 사이드를 두고 이렇게 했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바닥과 벽을 천이백에 육백 타일로 좀 밝은 톤을 좀 선호하셔서 이렇게 시공을 했는데, 세라믹을 또 이렇게 앉혀드렸더니 이 타일과 이 세라믹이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우리 이제 남자 고객님이 굉장히 인테리어에 관심이 많으셨거든요. 그래서 타일하고 세라믹 너무 잘 맞는다, 색감이 너무 잘 골랐다라고 해주셔서 기쁜 마음에 이렇게 시공을 하게 되었고요. 여기는 그레이 타일과 손잡이도 조금 독특하게 그레이 색깔을 좀 줘서 이렇게 시공하게 되었어요. 샤워 공간에는 앉을 수 있는 공간까지도 최근에 이렇게 많이 요구를 하시더라고요. 앉아서 이렇게 샤워하게 <laughs> 많이 바라시는 것 같아요. 해바라기를 저희가 천장에 매립으로 만들어 드리고 여기에는 앉을 수 있는 공간 이렇게 만들어 드렸어요. 그래서 여기는 공간을 샤워하는 부스 따로, 변기하는 대로 따로 이렇게 조조벽을 세우게 되면 저희가 에스엠씨 천장이 조금 힘듭니다. 그래서 천장을 도장으로 한 공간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